안녕하세요. 진우 노무법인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지원금이기도 하고 사업장 담당자 또는 대표님께서 꼭 알고 계셔야 하는 지원금, 출산육아기 고용안정장려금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출산육아기 고용안정장려금이란 출산 전후 휴가, 유산 차산 휴가, 육아휴직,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등을 부여한 사업주에게 간접 노무비, 대체인력 인건비 등을 지원합니다. 먼저 육아휴직은 임신 중인 여성 근로자나 근로자가 만 8세 이하 또는 초등학교 2학년 이하의 자녀를 양육하기 위하여 신청, 사용하는 휴직을 말합니다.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이란 만 8세 이하 또는 초등학교 2학년 이하의 자녀를 양육하기 위하여 근로시간 단축을 신청하는 제도입니다. 육아휴직 지원금은 30일 이상 근로자에게 육아휴직을 부여하고 휴직 개시일 이전 피보험 단위 기간이 180일 이상인 근로자여야 합니다. 1인당 월 30만 원이 지원되며 12개월 내 자녀 대상 3개월 이상 육아휴직을 허용한 사업주에게는 특례 적용으로 첫 3개월 동안 월 200만 원이 지원됩니다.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지원금 또한 육아휴직 지원 대상과 동일하고 단축 후 근로시간이 15시간에서 35시간으로 근무하여야 합니다. 육아휴직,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기간을 합산하여 최대 2년간 사용 가능하며 근로자 1인당 월 30만 원이 지원되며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을 최초 근로자부터 세 번째 근로자까지는 인센티브 10만 원이 추가 적용됩니다. 무자격자에 의한 지원금 대행은 위법입니다. 지원금 대행은 진우 노무법인으로 문의주세요.